사법개혁과 관련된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비판이 법사위에서 지금 뜨겁게 다뤄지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법사위에서는 다른 안건으로도 여러 가지 뜨거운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국감 계획안이 또 이번에는 문제였습니다. 고성과 또 반말이 쏟아졌는데 어제 영상 보시죠.
왜 우리한테는 안 알려주고 날치기 하냐고요. 법사위가 지금 이렇다고요. 거기 앉아있을 그게 왜? 자격조차 없어요. 어디 감히 말씀을 함부로 하세요. 어디 감이라니? 감이죠 그러면.
지금 이 국정감사 안건에 대해서 토론을 합시다 했는데 판사 선임이 안 돼 있으니까 사전에 이 국정감사 계획안에 대해 가지고 여야 간에 뭐 검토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이 와서 이 방이 판이 됐어요. 추미애 위원장님 내년에 어디 나가신다고 그러는데 이 법사위원장이 민주당 정치인들의 정치 비즈니스장입니까?
자, 법사위 모습 볼 때마다 귀가 따갑다는 생각도 드는데, 자, 매일경제신문 함께 보겠습니다. 자, 오늘 더 강대강으로 맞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어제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주장을 빌리면 졸속으로 여러 법안들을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회의가 오늘 열리는데요. 여기에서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강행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더불어민주당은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정부 조직법 강행하겠다. 25일 오늘 본회의에서 여야가 극한 대치가 벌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 조직법 개정안뿐만 아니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국회법 개정안, 국회 상임위 위원 정수규칙 개정안, 여러 가지 법안들이 지금 국민의힘 표현으로 따지면 졸속으로 지금 법사위를 통과해서 오늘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인데요. 국민의힘에서는 필리버스터를 할 계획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논란이 되는 것은 참 많지만 검찰청 폐지도 있고요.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습니다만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이것 또한 어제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그냥 점 하나 찍고 사람 바꾸는 거랑 똑같다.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만 스스로 얘기한 것이 옷을 벗고 나가면 이건 만들 필요도 없는 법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진숙 위원장 입장에서는 본인이 어쨌든 임기를 채우겠다라고 맞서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외 반대급부로 이 여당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한 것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이제 설치를 하는 것인데 사실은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국회에서 새로운 법안을 만들어서 이 이진숙 위원장을 내보내고자 하는 그러한 노력을 쏟을 것이 참 많거든요. 그 외에도 민생 법안을 처리한다라든지 생각해 볼 것이 많은데 거기에 쓸 노력을 엉뚱한 곳에 좀 쓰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과거에도 이렇게 좀 여야가 극한으로 대립을 하면서 필리버스터를 하고 그 와중에 민식이법이라든지 이런 민생법안이 처리되지 못했던 그러한 전례가 있는데 그것을 똑같이 좀 답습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